안녕하세요. 도은차 유도은 실장입니다. 자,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현대 캐스퍼 차량입니다. 일본에서는 경차들이 많이 대중화되어 있기 때문에 선택지가 많지만 우리나라에서는 경차하면 대표적인 거라고는 모닝, 레이, 스파크 정도밖에 없었잖아요. 작년 말 그 틀을 깨고 출시된 현대 캐스퍼 차량을 가지고 와봤는데요. 오늘 가지고 나온 차량은 신차 비닐도 안 뜯은 500km밖에 주행 안 한 따끈따끈한 신차급 컨디션인 차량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해당 차량은 캐스퍼 중에서도 1.0 터보 인스퍼레이션 등급의 차량으로 가지고 와봤고요. 남녀노소 불문하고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차량이죠. 캐스퍼 구입 예정이시던 고객님들 이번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해당 차량 2022년 8월 최초 등록된 차량이고요. 541km 주행한 신차급 차량입니다. 전면부부터 한번 보실게요. 자, 전면부부터 보시면 인스퍼레이션에서만 들어가는 LED 헤드라이트 들어가 있고요. 터보잖아요. 터보에만 들어가는 air intake hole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측면부 한번 보실게요. 자, 측면부 와봤는데요. 측면부 보시면 인스퍼레이션 상위 트림에만 들어가는 17인치 알로이 휠 장착이 되어 있고요. 타이어 신차 출고 당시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에 100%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사이드미러 보시면 사이드 리피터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smart door lock 들어간 차량이고요. 상단에 roof rack 들어가 있으며 이 위쪽으로 썬루프 찍어주세요. 썬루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캐스퍼는 2열이 hidden door catch가 들어가 있고요. 그 위로 귀여운 캐스퍼 감성을 느낄 수 있는 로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어서 후면부도 한번 보실게요. 자, 후면부도 한번 와봤습니다. 후면부 보시면 테일 라이트 굉장히 세련된 느낌으로 디자인이 이쁘게 들어가 있고요. 하단으로 캐스퍼 레터링 들어가 있으며 후방 센서도 들어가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도 한번 보실게요. 수동식으로 개폐하는 방식이고요. 보시면 1열, 2열 신차 비닐 안 뜯은 거 보이시죠? 이따가 한번 설명드릴 거고요. 2열 같은 경우에는 5대5 분할 접이식 시트이기 때문에 이렇게 틸팅 시 좀 더 여유 있는 적재가 가능한 차량입니다. 생각보다 넓죠? 이렇게 트렁크 공간까지 만나봤고요. 이어서 실내 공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실내 1열 먼저 와봤는데요. 실내 보시면 여기 도어 쪽으로 오토 윈도우 버튼, 전동식 사이드미러 버튼 들어가 있고요.
핸들 보시면 two spoke D컷 핸들이 들어가 있어서 좀 더 귀여운 감성을 느낄 수 있는 여성분들이 좋아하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 좌측으로 핸즈프리 버튼, 트립 조작 버튼 들어가 있고 우측으로 크루즈 컨트롤 버튼, 차선 이탈 방지 버튼, 차간거리 유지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편의 옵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간 차량이고요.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자, 와이드한 디지털 클러스터 보이시죠? 계기판상 실주행거리 지금은 조금 늘어났어요. 556km 주행거리 확인 가능하시고요. 인포테인먼트 쪽으로 보시면 저기 10인치 내비게이션 및 후방 카메라도 한번 볼게요. 후방 카메라 선명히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 하단부로 에어 벤트 들어가 있으며 여기 간단한 핸드폰이나 화장품 수납 가능한 공간 확인 가능하시고요. 무드램프 들어가 있습니다. 그 중간부 아래로 보시면 인포테인먼트 컨트롤 버튼 들어가 있고요. 오토 에어컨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기어 노브 옆으로 보시면 열선 시트, 통풍 시트 2단으로 이용 가능하시고요. 조수석 열선 시트 2단으로 이용 가능하십니다. 그 하단부로 드라이브, traction 모드, 다이얼 버튼으로 변경 가능하신 차량이고요. 그 중간부 컵 홀더 2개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상단으로 보시면 하이패스 ECM 룸미러 확인 가능하시고요. 뒤쪽으로 보시면 고급 사양인 2채널 블랙박스 따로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상단으로 보시면 SOS 버튼, 블루링크 버튼 들어가 있고요. 이 블루링크 같은 경우에는 그랜저나 소나타 이런 고급 차량들에만 들어갔던 옵션인데요. 이제는 경차에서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핸드폰과 연동해가지고 차량 정보라든지 차량 위치 같은 거 확인 가능하시고요. 제가 지금 제일 마음에 드는 거는 요 거울인데요. 거울이 다른 차량에 비해서 굉장히 크게 나왔죠. 여성분들 화장 고치기 용이할 것 같고요. 상단으로 썬루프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1열 공간 만나보셨고요. 2열 공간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2열도 제가 한번 앉아봤는데요. 제 키가 작진 않잖아요. 보시면 legroom 주먹 2개 정도는 들어가고요. 앞에 뭐 완전히 끌어앉은 것도 아니에요. 2개 정도 들어가고 헤드룸도 어느 정도 여유 있는 공간 확인 가능하시고요. 보시면 신차 비닐 안 뜯은 거 보이시죠? 이거 구입하시면 신차 비닐 벗기시고 바로 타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이렇게 2열까지 만나봤고 앞에 가서 차량 스펙과 가격 다시 한번 안내 드릴게요. 오늘 이렇게 밝은 아이보리 컬러의 현대 캐스퍼 차량 만나봤고요. 이 차량은 500km밖에 안 탄 신차 출고 당시 따끈따끈한 그대로의 모습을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2022년 8월 최초 등록된 차량이고요. 2023년형 차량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현대 캐스퍼 차량 지금 현재 판매 금액 2,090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고요.
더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하단에 도은차 연락처로 연락 주시고요. 오늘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도은차의 유도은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